고해성사를 받아야 하는 이유. 이천오 년 시월 십오일 교황 베네딕도 십육 세는 첫영성체를 한 수만 명의 이탈리아 어린이들과 성 베드로 광장에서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그것은 아주 아름다운 모임이었습니다. 그 자리에서 리비아라는 어린이가 교황님께 이렇게 질문했습니다. 저는 첫영성체를 하기 전에 고해성사를 봤어요. 그리고 그 후에도 가끔 고해성사를 받았어요. 성체를 영하기 전에는 항상 고해성사를 보아야 하나요? 그리고 같은 죄를 또 지었을 때도 고해성사를 보아야 하나요? 저는 항상 같은 죄를 짓거든요. 교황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. 나는 두 가지를 말하고 싶습니다. 하나는 대죄를 짓지 않는 한 영성체 전에 항상 고해성사를 볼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. 또 하나는 그렇긴 하지만 규칙적으로 고해성사를 보는 것이 유익하다는 것입니다. 사실 사람들 대다수가 같은 죄를 짓습니다. 우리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방 청소를 합니다. 그래도 먼지는 자꾸 쌓이고 그래서 또 청소합니다. 그래야만 방이 깨끗해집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먼지가 자꾸 많아집니다. 우리 영혼도 이와 같습니다. 고해성사를 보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영혼과 우리 자신을 소홀히 여기게 되고 결국 현재의 나 자신에 만족하여 더 잘 살아야 한다는 것을 잊어버립니다. 예수님은 고해성사를 통해 우리에게 깨어있는 양심을 갖게 하시고 우리를 영적으로 또 인격적으로 자라게 하십니다.